아마 그 8기생 중에는 제일 공부도 많이 하시고 자상한 분이지만은
예.
네.
여러 번 말씀하셨지만은 예술가 좋아하는 데는 아주 특이한 예술적인 데가 있으세요.
아, 그럼요. 연협 평생 회원이시니까.
네, 그리고 또 여배우나 가수 중에는
너무나도 아픈 시간을 보냈었던 편승엽 씨를 스튜디오로 모시겠습니다.
암에 걸린 여성을 알면서도 결혼을 해서
암을 알고 제가 접근을 했다. 죽이려고 뭐 에어컨을 틀어서 어떻게 진짜 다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이 자리에서도.
왜 그분이 이렇게까지 상황을 몰고 갔을까?
피해 여성이라고 그래서 두 명이 같이. 한 사람은 아는 사람이고요. 이제 그 사람이 절도 전과가 하나 있었고요.
누군가의 사주를 받은 겁니까? 아니면은
사주가 아니라 뭐.
여러 번 말씀하셨지만은 예술가 좋아하는 데는 아주 특이한 예술적인 데가 있으세요.
연협 평생 회원이시니까.
네, 그리고 또 여배우나 가수 중에는 패티김을 그렇게 좋아하셨어요.
예.
그리고 한동안 집에 그 외유 끝나시고 계실 때는 그 당시 시나리오 그 드라마 작가로서 한운사 씨 늘 집에 아마 24시간 계시다시피 하면서 그 바둑을 하셨어요.
예. 예.
모든 걸 이렇게 소홀하시 취미로. 그래서 누구보다도 2인자보다도 1인자의 자격이 있는 분인데 1인자는 아마 하늘에서 안 내서 안 됐나 싶고.
예.
그 김보혜 씨 지금 얘기를 들으니까 2인자란 용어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네요.
김보혜 씨? 예.
박정희 전 대통령 통치 기간에 사실 오히려 2인자라면 정일권 총리 같은 사람이 오래 막후에서 있었어요. 그러니까 근데 김종필 총재 같은 경우는 2인자라기보다 후계자, 다음 차기 대권을 노린 자기 세력과 자기 정치력과 자기 미래를 꿈꿨던 사람으로서의 존재가 아니었던가 싶어요. 그러니까 2인자 후계자는 조금 다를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근데 그런 점에서라면 김종필 씨는 분명한 야심이 있었던 거죠.
네.
다음 차례로 대권을 잡으려고 그랬죠.
김종필 씨가 근데 이제 뭐 예술인도 좋아하시고 하셨지만 권력욕보다는 좀 더 약간 좀 뭐라 그럴까요? 모범생? 약간 그런 캐릭터가 있었던 것 같아요. 머리가 좋은 만큼. 그래서 뭐 원래 그렇잖아요.
네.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5.16 하고 나서 민간에다가 정권을 이양하겠다고 하셔놓고 본인이 군복받고 후보로 나섰잖아요.
예.
그렇게 했을 때 이제 김종필 씨가 한번 참았다고 하고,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67년도에 이제 그때 또 한 번 대통령을 한다고 했을 때 그때는 이제 4년 중임제였으니까 그때는 이제 설마 뭐 그래도 이번까지만 하면 그다음에 나한테 주겠지.
네. 중임제니까, 예.
예.
이러고 또 한 번 참고. 근데 이제 69년도에 다시 삼선 개헌한다고 하니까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건가 이랬는데 그때도 박정희 대통령이 제일 먼저 삼선개헌 발표를 하고 김종필 씨를 제일 먼저 설득을 했다 그래요. 설득을 하면 왜냐하면 이제 그때 분위기상 진짜 김종필 씨가 만약에 반발을 하면 이 삼선개헌이 안 될 수도 있겠다 싶어서 가장 설득을 했는데 그때도 또 다음번에는 꼭 자네한테 줄게 이 얘기를 믿고 또 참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권력의 생리로 보면은 굉장히 바보 같은 건데 본인의 스타일 자체가 이제 공부 잘하고 보통 범생이들이 좀 그렇잖아요.
그렇죠.
잘 믿고 또 뭐 되게 상식선에서 생각을 하고 좀 그렇잖아요.
참고, 예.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끝내 이제 결국 정상의 자리에 못 간 게
맞는
예.
그런 성격이 좀 없어서 그런 게 아닌가.
말씀인데, 예, 범생이 기질에다가 꼭 빼놓지 않을 게 풍류의 기질이에요. 제가 그림을 본 적이 있어요. 그 일요화가회라고 그래서 직업 화가는 아니나
예.
네.
굉장히 열심히들 그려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뭐 목우회니 구상 계열의 그런 그림인데 잘 그립니다.
네, 잘 그리세요.
제가 그 이렇게 미술평론하는 입장은 아닌데 공정하게 봤을 때 아주 잘 그리는 그림이에요. 이게 군인 출신 아마추어의 그림이라고 절대 볼 수가 없는.
예. 예.
거기다가 뭐 아코디언 연주 잘했다 뭐 등등 뭐 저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이 예인들이 많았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가수가 아니고 정치학자로 전인권이라는 정치학자가 있어요. 네. 박정희 평전을 쓰고 그랬는데 거기서 보면 어디서 새 나왔는지는 모르지만 박정희 전 대통령의 술회가 그대로 이렇게 따옴표 속에 있는데
예.
박 대통령이 김종필을 너무너무 아끼는데 그러나 이 사람은 너무 약해. 이 사람은 너무 약해.
오.
모질질 못해. 예.
계속 그런 느낌을 갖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 나라의 다음 차기에 뭔가 대권을 물려주기에는 음악 좋아하고 영화 좋아하고 미술 좋아하고 약하다고 본 거예요.
아니 뭐 약하다기보다는 박정희 대통령의 야심이 좀 더 컸었던 거고 우리 그 이미자 씨 그 노래 금지곡이 대표적인 게 뭐 기러기 아빠, 섬마을 선생님, 동백 아가씨 세 개 그 중에서 동백 아가씨 가사 보면 이런 게 있어요.
예. 예.
동백 아가씨가 금지곡이 된 이면에는 그리움에 지쳐서 울다 지쳐서 꽃잎은 빨갛게 멍이 들어서 이런 가사인데 이게 김종필 씨의 정치적 입장을 상징하는 것이기 때문에 금지곡이 됐다는 일설이 있어요.
예. 아. 김보희 씨, 그럼 이 김종필 씨가 또 이렇게 연예계 분들하고 친분을 많이 쌓았다고 그러던데.
네.
예.
그분이 평상시에 이렇게 온유하고 굉장히 낭만적이세요.
예.
그리고 유신이다 무슨 어려운 때면은 전부 예술하는 글 쓰시는 분들, 이병두 선생님, 한운사 선생님 이분들하고 모시고 서로 고민을 나눌 수 있는 그런 분이었죠.
예. 예.
정말 아까운 분이에요. 지금도 생각하면은 그런 점들을 생각하게 되죠.
예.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혹시 남자로서의 매력도 느끼셨어요? 남자로서의 매력도 느끼셨어요? 남자로서의 매력도 느끼셨어요?
남자의 매력은 없어요.
네?
남자의 매력은 없어요.
김충남 씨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성격 때문에 1인자가 못했을까요?
제가 볼 때는 박정희 대통령은 사자의 용맹성과 여우의 지혜 두 가지를 가지고 있어요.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김종필 씨는 내가 볼 때는 여우의 지혜밖에 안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분이 여러 가지 면에서 장점이 많고 굉장히 대중 정치인으로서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건데 시대가 이게 맞지 않았다.
그렇군요.
그래서 이 지도자가 되려면 강력한 권력 의지가 있어야 돼요. 내가 이 목표를 달성하겠다. 정권을 뭐 내가 장악하겠다. 이런 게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기회가 왔을 때 기회를 포착을 해서 자기의 모든 것을 던질 수 있어야 돼요. 우리 지금 박근혜 대통령 한번 보세요. 보면은 그런 측면이 분명히 있어요.
네, 김종필 전
시적절을 하면 그때 그 시리에 어울리는 영웅이 탄생되게 돼 있는 거거든요. 네, 사실 김종필 총리 같은 분은 굉장히 그 세련미가 있는 분이고 대외적으로도 이미지가 굉장히 좋으신 분이셨어요.
네.
요새 뭐 우리 대통령 전직 대통령들 뭐 이니셜 뭐 MB 뭐 YS 이니셜 많이 쓰잖아요.
예.
최초로 그 이니셜로 지칭이 된 분이 우리 JP입니다.
JP,
일본 대학생들 사이에서 JP로 이제 지칭이 된 거거든요. 그럴 만큼 모든 분야에서 젊은 사람들의 감각과 취향하고 합일이 되는 그런 분이었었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지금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사자와 같은 용맹함 이런 것들이 필요한 그 지휘의 그 취향적 시대였었지만은 요즘 같으면 또 다르잖아요. 그렇죠. 요즘 같으면 아마 김종필 총리 같은 분을 지도자로 모시자 이런 그 분위기가 아마도 있지 않았을까.
예.
김 전 총리의 세 번의 외유가 견제 때문이었다 이런 얘기는 어떻게 보세요?
아무래도 경쟁자가 있었지 않았겠습니까?
그건 그 다른 경쟁자들 때문에 그렇게 된 건 아니, 견제가 당한 건 아니고요. 일단 아까 말씀드렸지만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2인자를 인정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
근데 국민들 사이에서는 박정희 전 대통령 다음은 김종필이다 이런 이야기가 막 떠돌아다녔습니다.
예.
그리고 공화당 내에서도 김종필 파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김종필 파를 견제하는 반 김종필 파가 있었겠죠.
예.
그리고 그 김종필 씨가 648기의 선두였었고 또 서울대 나왔고 와세대학 갔다 오고 하여튼 엘리트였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또 싫어하는 사람들이 또 있었고. 그래서 끊임없이 견제를 당하는데 박정희 정권 하에서 김종필 씨가 총 9번의 가택 수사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우리가 3공화국, 4공화국의 2인자라고 불렀고 또 친인척 아닙니까? 박정희 전 대통령하고는.
예.
그런데 이렇게 9번이나 가택 수사를 받을 만큼 이렇게 견제를 당했었고 또 18년 박정희 전 대통령이 통치한 기간 동안 3번이나 외유를 떠납니다. 그러니까 외국으로 나가게 되는 거죠. 나가게 되는 건데 이 양반이 외국 나가면서 한 말이 굉장히 유명한 말이 있죠. 자의반, 타의반으로 떠난다. 이 말을 만들어냈는데 그래서 이 말이 굉장히 유명해졌는데 떠난 이유는 이제 그 4대 의혹 사건 때문에 한번 떠났었고 근데 4대 의혹 사건은 사실 박정희 정권의 이 공화당 창당 자금이라 이게 돈 만들려고 일으켰었던 거거든요. 그런데 책임은 김종필 씨가 혼자 졌던 거죠.
예. 예.
그리고 한일협정 문제 때문에 국민들의 비난 여론이 왜 그런 협정을 했냐 이게 쏟아지니까 그 책임을 지고 또 두 번째 외유를 떠났었고, 세 번째는 국민복지의 사건이라고 있는데 이것은 역시 김종필을 견제하려고 하는 김영욱 중정부장의 어떻게 조작된 사건이죠.
아. 굴욕적이다. 예, 예.
이 사건 때문에 또 외유를 떠나는, 그래서 끊임없이 견제를 받았다.
예. 조금 전에 그 경쟁자 얘기를 했었거든요, 강준식 씨. 그 김종필 씨의 가장 강력한 좀 경쟁자가 있다면 누가 있었나요?
글쎄, 뭐 여러 사람이 거론이 됐었죠.
예.
뭐 이제 이후락 씨, 김영욱, 차지철도 있었고 또 최규하 대통령, 정일권 여러 사람이 있었는데
예.
네.
근데 이제 JP 경우에는 무엇이 문제가 됐었냐면은 본인이 뭐 이렇게 드러내려고 그랬던 건 아닌데 재능이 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상당히 연설도 잘했고 우리 학생 때 기억이 나는데 대학에 와서 강연을 하면은 대학 강연장에 꽉꽉 찼었고 또 뭐 시적인 발언도 잘했어요. 그리고 강연이 끝나면 학생들이 다 으쌰으쌰하고 정문까지 나가고 이런 정도로 인기가 있었습니다.
그 이후락 씨 얘기가 나왔는데 한문철 변호사, 이후락 씨는 어떤 분이셨나요?
네, 이후락 씨도 김종필 전 총리만큼이나 머리가 아주 뛰어나다고 그러죠.
예. 예.
제갈량과 조조를 합쳐놓은 거 합쳤다 해서 제갈조조라는 별명을 갖고 있고요.
오.
이 이후락 씨는 70대 초반만 해도 북한하고 전혀 완전히 그냥 완전히 담을 쌓고 있을 때인데요.
예.
그때 북한에 가서 김일성을 만나고 온 사람이 이후락이죠.
예.
박정희 전 대통령의 밀사로 북한에 갔었는데요.
예.
그때 북한의 부수상하고 몇 번 만났어요. 그런데 밤에 새벽 1시에 갑자기 아, 동지 나오시라요. 그래갖고 어디 가는 거예요.
예.
이게 이제 김일성 만나러 가는 거예요. 김일성 만나러 가는데 내가 만약에 무슨 일이 생기면은 자살하려고 청산가리를 캡슐을 가지고 갔었는데 손에 이렇게 딱 들고 주머니에 갖고 있었죠.
예. 예. 예.
근데 악수를 청하는 거예요.
예.
악수를 청하는데 이게 땀이 나서 녹아 있잖아요.
아, 캡슐이요?
<laughs> 청산가리 갖고 이렇게 악수할 수 없죠. 그래서 얼른 이게 <laughs> 비벼서 또 해놓고 그래 악수를 했다는. 그래서 나온 게 이제 7.4 공동성명이 그 다음에 나오고 그랬죠.
예.